이 투자법 하나로 주식상이 25%가 된다면 어떠신가요? 아니면 지금 1억 원을 투자해서 20년 뒤에 38억이 되는 투자는 어떠신가요? 조엘 그린블라트는 주식시장을 이기는 작은 책의 저자입니다. 저자는 콜롬비아 대학 경영대학원 교수이면서 고담 캐피탈의 설립자로 유명합니다. 그린블라트는 주식으로 1985년부터 2005년까지 20년 동안 연복리 40%의 수익을 올렸습니다. 1,000만 원을 투자했다면 83억 원, 1억 원을 투자했다면 836억 원이 되었겠죠. 엄청난 수익률이죠. 그린블라트는 자신이 만든 마법 공식을 이용해서 이 경이로운 수익률을 올렸다고 합니다. 우리 개미들도 이 마법 공식을 알아내기만 하면 연복리 40%의 수익을 올릴 수 있지 않을까요? 일단 그린블라트의 공식은 아주 잘 알려져 있습니다. 그런데 개인들이 그린블라트와 똑같이 할 수는 없습니다. 그린블라트처럼 하려면 마법 공식에 미래 수익을 추정해서 적용해야 되는데 개인들이 그렇게 하기는 매우 어렵기 때문입니다. 그럼 마법 공식이라는 거 소용없는 거 아니야? 아닙니다. 그린블라트는 수익률을 조금 낮추면 개인들도 충분히 마법 공식을 활용할 수 있다고 말합니다. 미래 수익 추정치 대신에 과거 실적을 이용하는 것이죠. 과거 실적은 누구든지 얻을 수 있으니까요. 이것만 해도 시장 수익률을 능가한다고 말합니다. 1988년부터 2009년까지 22년 동안 S&P 500의 수익률은 9.5%였는데요. 같은 기간 마법 공식의 수익률은 19.7%였습니다. 시장 수익을 2배 이상 능가하죠. 다른 자료를 살펴보면 1988년부터 2004년까지 17년 동안 S&P 500이 12.4% 상승할 동안에 마법 공식은 무려 23.7% 수익을 냈습니다. 여전히 엄청나죠. 버핏의 수익률이 26%니까요. 이 수익률이면 지금 1,000만 원을 투자한다면 20년 후에 3억 8천이 되고요. 1억 원을 투자하면 38억이 됩니다. 근데 막 하기 어렵고 막 복잡하고 막 그런 거 아닐까요? 아닙니다. 딱 10분만 투자하시면 됩니다. 그것도 3개월에 10분입니다. 한 달로 치면 3분 꼴이죠. 자, 방법을 소개하겠습니다. 먼저 미국 주식인 경우입니다. 일단 구글에 Magic Formula Invest라고 칩니다. 이렇게 생긴 사이트가 나옵니다. 참고로 이 사이트는 그린블라트가 직접 만든 홈페이지입니다. 양질의 데이터로 제대로 된 순위를 제공하기 위해서 본인이 직접 만들었다고 합니다. 자, 회원가입을 하고 로그인을 합니다. 여기 minimum market cap에 50, Number of Stocks 칸에 30이 입력되어 있는 걸 확인하고 Get Stocks를 누릅니다. 그러면 이렇게 주식 리스트가 뜨는데요. 여기 맨 위부터 5위까지 또는 1위부터 7위까지의 종목을 매수합니다.
매수할 때는 투자 금액의 25%만 매수합니다. 예를 들어서 내 투자금이 1,000만 원이다. 그러면 9월에 이 리스트 중에 5개를 골라서 250만 원치 주식을 사는 겁니다. 5개니까 한 종목당 50만 원씩 5종목 총 250만 원을 삽니다. 자, 3개월 뒤인 12월에 리스트를 다시 조회합니다. 그러면 종목이 바뀌어 있어요. 12월에도 5개 종목을 250만 원치 매수합니다. 3월에도 6월에도 똑같은 작업을 반복합니다. 그러다가 다시 9월이 되면 이제 1년이 지났죠. 이때 작년 9월에 산 주식을 모두 매도합니다. 근데 여기서 주의할 점이 하나 있습니다. 자, 수익이 난 종목은 1년이 지난 뒤에 매도를 하고요. 손실이 난 종목은 1년이 되기 전에 매도를 합니다. 미국 주식의 경우에 1년 넘게 보유한 종목은 장기 보유 세금 혜택을 주기 때문입니다. 매도를 다 하고 나면 새롭게 9월 주식 리스트를 조회합니다. 똑같이 5개 종목을 투자 금액의 25%로 매수합니다. 이 같은 작업을 3개월마다 반복해주면 됩니다. 다음은 국내 주식입니다. 국내 주식은 신한알파 어플에서 이 마법 공식 목록을 날짜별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참고로 전 신한투자와는 전혀 관련이 없고요. 자, 계좌 개설 및 회원가입을 하시고요. 홈 화면 좌측 하단 메뉴 터치, 좌측 상단 매매 버튼을 터치하세요. 자, 왼쪽 탭 아래쪽에 투자 플러스 버튼이 있습니다. 이거를 누르시면 여기서 마법 공식 리스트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방법은 미국 주식과 같습니다. 5개 내지 7개 종목을 25% 비중으로 3개월마다 매수합니다. 국내 주식은 2022년까지는 세금이 없기 때문에 매도할 때 그냥 매도하시면 됩니다. 생각보다 간단하죠? 근데 이렇게 간단한 방법이 정말 효과가 있을까요? 미국에서나 통하는 거 아닐까요? 다음은 한경증권 기사인데요. 한경증권과 홍춘옥 박사님, 키움증권 최재현 연구원님이 코스피의 마법 공식을 이미 적용해 봤습니다. 2002년부터 2018년까지 16년 동안 마법 공식을 코스피에 적용했습니다. 결과는 어땠을까요? 연복리 20%. 코스피가 같은 기간 266% 상승할 동안에 마법 공식은 477% 상승했습니다. 시장 평균보다 1.8배 가까이 좋은 성적을 낸 거죠. 다음은 웅진 루카스 투자자문의 자료인데요. 2001년부터 2010년까지 약 10년 동안 마법 공식은 누적 수익률 654%를 기록했습니다. 코스피는 동기간 257%를 기록했습니다. 연복리로 환산하면 마법 공식의 수익률은 20%를 조금 넘습니다. 그러니까 미국 시장이나 한국 시장이나 마법 공식대로 투자하면 연복리 20%의 수익을 얻게 되는 겁니다. 근데 이 공식이 너무나 잘 알려진 방법인데 왜 효과가 있는 걸까요? 일반적으로 이런 전략들은 유명해져서 잘 알려지다 보면 효과가 떨어지기 마련인데요.
그 이유는 첫째, 마법 공식은 가치 투자의 일종이기 때문입니다. 이 공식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자본 수익률과 이익 수익률의 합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자본 수익률 별거 아닙니다. 내가 고깃집을 100만 원을 주고 열었어요. 거기서 1년에 10만 원을 법니다. 그럼 내 자본 수익률은 10%가 되는 겁니다. 자, 똑같이 100만 원으로 고깃집을 열었는데 내 가게는 10만 원, 옆 가게는 50만 원을 법니다. 어떤 가게가 더 자본 수익률이 높나요? 당연히 옆집이죠. 이익 수익률도 쉽습니다. 100만 원짜리 고깃집에서 1년에 10만 원 수익이 나는 상황입니다. 이 가게를 100만 원에 인수하는 거하고 500만 원에 인수하는 거 둘 중에 뭐가 더 이익 수익률이 높겠습니까? 당연히 100만 원이겠죠. 100만 원 주고 사야죠. 자, 자본 수익률과 이익 수익률이 고루 높은 기업을 찾는 게 마법 공식입니다. 자본 수익률 순위가 높은 기업은 우량 기업일 가능성이 높고 이익 수익률 순위가 높은 기업은 지금 저평가되어 있을 확률이 높습니다. 이 두 가지를 조합하면 우량한 기업을 평균보다 저렴한 가격에 사게 되는 겁니다. 이게 마법 공식이 작동하는 원리입니다. 주식이라는 게 좋은 회사 주식을 싸게 사는 거 아닙니까? 마법 공식이 딱 그렇게 도와주는 거죠. 이 방법이 효과적인 두 번째 이유는 원칙을 갖는 장기 투자를 가능하게 해주기 때문입니다. 기계적으로 매도 매수를 수행하기만 하면 우량한 기업을 평균보다 낮은 가격에 산다는 원칙을 장기간 반복할 수 있게 해주는 거죠. 그래서 마법 공식이 효과가 있는 겁니다. 그러면 너도 나도 이 방법을 써서 수익을 올릴 텐데 주변을 보면 그런 사람을 찾기가 너무 힘들단 말이죠. 이 방법을 쓰는 사람이 없어요. 왜 그럴까요? 이 방법은 생각보다 실행하기가 매우 어렵기 때문입니다. 일단 이 공식이 작동한다는 사실을 믿고 받아들여야 됩니다. 받아들여서 실행에 옮기려고 하면 마법 공식 리스트에 있는 기업들은 이름도 못 들어봤고 업황도 안 좋아 보입니다. 이런 주식을 매수하라고? 매수하기가 어렵습니다. 또 어렵사리 매수했다고 칩시다. 일단 매수하고 이 방법을 사용하면 1, 2년 동안 수익이 시장보다 저조한 경우도 있습니다. 그린블라트는 10년 중 거의 3, 4년은 시장보다 수익이 저조한 때도 있었다고 전합니다. 과연 시장보다 낮은 수익률을 1, 2년 동안 버틸 수 있을까요? 아, 그냥 인덱스 ETF나 살걸, 다른 종목 살걸 하고 멘탈이 터지지 않을까요? 지금 코스피가 3월부터 9월까지 횡보 조정받으면서 투자자분들이 엄청 답답함을 느끼지 않습니까? 근데 내가 직접 고른 주식도 아니고 공식도 엄청 간단해서 뭔가 미심쩍죠. 매수한 주식을 시장보다 수익이 안 나는데 또 장기간 보유해야 되죠. 이래서 마법 공식을 일관되게 적용하는 게 생각보다 보통 일이 아닙니다. 그래서 마법 공식을 사용하는 사람이 적은 거고, 그 때문에 이게 굉장히 잘 알려진 공식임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효과가 있는 것입니다.
주의할 점은 또 있습니다. 그린블라트는 마법 공식이 상승장에서 더 많이 오르고 하락장에선 덜 빠졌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코스피에서는 좀 달랐습니다. 앞전에 소개드렸던 홍춘옥 박사님의 backtest를 보면 대부분의 경우 시장 수익률을 이겼습니다. 다만 2008년 금융위기 때는 시장 평균보다 4% 더 하락하면서 변동성이 큰 모습을 보였습니다. 2009년의 반등장에서는 81% 상승하면서 시장 수익률을 많이 이기긴 했지만요. 그린블라트의 말과는 달리 금융위기 때는 변동성이 시장보다 더 컸던 것이죠. 리스크를 관리할 땐 변동성이 매우 중요한 요소이니까 투자하실 때 반드시 이 점을 감안하셔야겠죠. 다음은 2021년 4월에 나온 매일경제 기사입니다. 개인 투자자의 46%가 손실을 기록한다고 합니다. 거의 둘 중 하나는 손실이란 말이죠. 차라리 마법 공식을 적용해 보는 건 어떨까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